자, 동사 have의 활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형태 보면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단어들을 외울 땐 이거 이렇게 외워요. 동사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만 외우죠. 이렇게 동사의 3단 변화라고 해서 그래서 have, had, had 과거형과 과거분사형이 같아요. 그런데 조심하셔야 될 게 현재형도 같이 알아야 돼. 저는 항상 동사 형태는 5가지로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현재형이 동사 원형이지만 3인칭 단수 현재일 땐 has를 쓰잖아. 그치? 그래서 주어가 3인칭 단수 현재면 동사 s나 es 붙이고 have 동사는 has를 씁니다. 이것도 기억해야 되고 현재 분사는 뭐다? e 빼고 ing를 붙여서 having 이렇게 쓰면 have 동사의 현재 분사형. 현재 분사형은 동명사형과 같죠? 현재 분사형은 ing를 붙이는 동명사형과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앞으로 여러분 여러 공부하고 사전을 찾을 때는 동사 원형을 기본으로 해서 자, 총 5가지 형태로 꼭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해요. 다음. 일반적으로 동사 have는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삼형식에 뭐뭇을 먹다, 뭐뭇을 가지고 있다, 소유하다, 어떤 감정이나 생각을 갖다 품다 이렇게 해석을 하죠. 그래서 삼형식이라 하면 주어 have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오는 자, 동사 have를 쓰고 자, 이걸 삼형식으로 합니다. 여기처럼 I have supper, 나는 저녁을 먹습니다. 6시에. We have large fortune, 우리는 대단한 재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운이란 뜻도 있지만 a가 붙었으니까. She has a book. 자, 그녀는 책을 가지고 있어. Under her arm, 팔 아래. He has no fear. 두려움을 갖고 있지 않아. Of death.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이렇게 감정, 생각, 이건 음식이건 물, 책건 뭐뭐를 가지다, 소유하다, 품다 일 때 일반적으로 have를 쓰죠. 그런데 자, 중요합니다. 별표 3개. 오형식에 쓰인다. 즉 목적격 보호가 목적어가 보호하도록. 즉 have 동사가 이렇게 쓰인다는 얘기예요. 목적어 보호 이렇게. 자, 이때 have 동사는 어떤 뜻이냐면 목적어가 보호하도록 시키다는 뜻이 있고 당하다는 뜻이 있어요. 항상 시키다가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이거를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이제 사역 동사로 쓰였다고 하죠. 사역 동사라고 하는데 시키다는 뜻도 있지만 당하다는 뜻도 있다는 걸 기억합니다. 보시면 have your nails clean. 자, 보시면 명령문이네요. 너의 손톱을 깨끗하게 해라. 자, 보어가 형용사로 왔습니다. My mom had 시켰어요. 내가 씻는 거죠. 차를, 즉 세차하는 거야. 내가 세차하는 거죠. 그래서 원형 부정사 썼죠. 별표. 자, 즉 능동이에요. 내가 차를 닦는 건 능동이에요. 그런데 나는 지갑이 도둑맞게 시켰니? 당했니?
당했어요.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과거분사예요. 이때는 뭐예요? 수동이에요.
그래서 항상 능동이 아니라 수동일 때도 있고, 그래서 시키다, 뭐뭐 하도록 하다, 그러면 능동, 뭐뭐 하는 걸 당하다, 되어지도록 하다, 지갑이 뭐야, 훔쳐지는 걸 당한 거지. 그래서 이때 have는 당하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당하다. 그는 당하다, 당했어요. 뭐 지갑이 도둑 맞아 지는 걸 당한 거죠. 이때 have는 시키다예요. 시켰어. 내가 씻도록 차를. 참고로 여러분이 배우는 문법은 이게 틀려요. 틀리다고 배워요. 그래서 have가 사역동사일 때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 오면 틀린 문장으로 배우지만 원래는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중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문법 시험에 나오면 현재 분사가 나오면 틀린 거로 배웁니다. 기억하세요. 하지만 실제 영어에서 쓰여요. 사실 이게 우리나라 교육의 문제인데. 자, 됐습니다. 조동사로 쓰입니다. 무슨 시제냐면 완료 시제를 나타낼 때 have 동사가 조동사로 쓰여요. 그래서 현재 완료는 have pp, 과거 완료는 had pp. 그래서 축약형은 have pp, has pp의 vpp. 주어가 3인칭 단수면 has를 쓰는 거죠. 주어가 3인칭 단수. I've just read the book through. 나는 그 책을 다 읽었어. Through, through 통과하는 거죠, 뭔가. She hasn't lost. 그녀는 잃어버렸어. 그녀의 지갑을 어디선가. 그래서 주어가 3인칭이고 현재 완료라서 has를 썼다. Have가 아니라. 과거 완료, 대과거라고 하죠. 축약형은 do pp 씁니다. 그때쯤, 그 당시에 I had finished my work. 내 일을 이미 끝낸 거죠. 그때쯤. 또 we had had. 자, 이거 조심하세요. 이 have는 일반 동사 have고요. 이 have는 had는 조동사예요. 그래서 had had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야. 조동사 pp. Had pp에서 pp가 have 동사 쓴 거야. 그래서 점심을 먹었다. 그가 여기에 도착하기 전에. 그래서 앞에 have는 조동사, 뒤에는 본동사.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됐습니다.